블록체인이 실생활에서 구현되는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아이티 서비스 업체들은 저마다 블록체인 플랫폼 구축에 분주한데요. 국내 삼 대 아이티 서비스 업체들이 저마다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개인도 블록체인의 기술력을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 개발에 분주합니다. 보도에 배태호 기자입니다.
네, 블록체인 누구나 한 번쯤은 들어본 말일 겁니다. 많은 분들이 블록체인 하면 가상화폐 또는 암호화폐를 떠올리실 텐데요. 실상 블록체인은 여기에 국한된 기술이 아닙니다. 블록체인이란 다양한 정보를 블록에 담아 체인 형태로 연결해 보관하는 분산형 데이터 저장 기술입니다. 데이터 위조나 변조가 불가능해 차세대 저장 기술로 각광받으면서 비즈니스 영역에서도 활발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해결해야 할 숙제도 있습니다. 여전히 블록체인은 일반인들에겐 접하기 어려운 먼 기술로 여겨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숙제에 대해 국내 대표 아이티 서비스 업체들은 저마다 무기를 내세워 시장 확장에 한창입니다. 우선 삼성 에스디에스는 헬스케어와 금융을 결합한 보험금 자동청구 서비스를 오는 팔월 말 선보이며 시장 선점에 나설 방침입니다. 의료기관과 보험사, 디지털 헬스케어 전문기업과 손잡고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청구 서비스를 만든다는 건데요. 환자와 보험사, 병원, 은행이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플랫폼을 공유하면 별도의 서류나 자료 제출 없이 간편하게 한 번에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개인정보 보호 등으로 인해 현재는 이 같은 원스톱 시스템이 확산되지 못하고 있는데 이를 블록체인 기술로 극복하겠다는 겁니다. 또 현재 중국 천진공항과 인천공항의 항공화물 무역정보 교환 사업을 시작으로 국가 간 블록체인 연결도 확대합니다. 또 네덜란드 로테르담 항만청과 에이비엔, 에이엠알오 은행과 공동 개발한 플랫폼을 공개해 블록체인 기반의 글로벌 물류정보망 구축에 나서는 등 실제 개인과 기업 비즈니스 모두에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한다는 계획입니다.
블록체인은 굉장히 많은 기술들이 나오고 있고 그 기술들 간에는 국가별로 밀고 있는 그런 기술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국가 간의 연결을 하려면 서로 다른 이런 기술들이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저희는 이 기종 간의 블록체인 연결을 저희의 솔루션으로 제공하고자 합니다.
엘지씨엔에스는 공공과 금융, 통신, 제조 등 모든 산업 영역에 적용 가능한 기업용 블록체인 플랫폼 모나체인이란 칼을 갈고 있습니다. 또 특정 공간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화폐를 선보이겠다는 계획도 내놨습니다.
이미 커뮤니티 화폐라고 해서 LGCNS 직원들에게 시범 서비스를 실시한 바 있는데 회사 식당과 매점 등에서 결제를 블록체인으로 구현한 서비스입니다. 엘지 씨엔에스는 해당 서비스를 엘지 디스플레이 하우시스 등 서울 강서구 마곡 엘지 사이언스 파크에 들어선 계열사 직원들에게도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엘지 씨엔에스가 선보일 커뮤니티 화폐 플랫폼은 케이비국민은행과 함께 준비 중으로 알려졌는데 이를 통해 충전과 결제는 물론 송금과 출금 서비스도 동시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블록체인이 우리 생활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보다 쉽게 전달하면 그 활용 범위도 그만큼 빠르게 확산될 것으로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국내 일 위, 그리고 누구나 공인 인정하는, 그리고 글로벌 겸손히 탑쓰리가 되고자 하는 그런 탑쓰리의 블록체인 플랫폼 파트너가 되고자 합니다. 실제 우리가 대국민 서비스를 마곡과 종편에서 해봤던 그런 경험과 역량을 가지고.
에스케이씨앤씨는 블록체인 플랫폼 체인제트를 무기로 꺼내들었습니다. 체인제트를 이용한 고객사와 함께 이달 중 체인제트 플랫폼 기반의 상용 서비스를 내놓을 예정입니다. 에스케이씨앤씨의 서비스는 암호화폐 발행과 관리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체인제트를 통해 디지털 토큰을 발행하고 관리하는 건데 이렇게 되면 지역화폐나 상품권, 마일리지, 포인트까지 모두 한 번에 발행, 관리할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의 대표 기술인 암호화폐 기능에 충실한 건데 발행된 상품권, 포인트, 마일리지, 지역화폐 등의 정확한 규모는 물론 실제 얼마나 사용됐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사용됐는지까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암호화폐의 신뢰성과 안전성이 높아지게 되고 이를 통해 암호화폐가 실물화폐를 대체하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씨앤씨는 이 같은 토큰 발행에 필요한 mainnet을 자사의 클라우드 제트 서비스와 연계할 방침인데 이르면 이달 중 블록체인 플랫폼 체인제트를 활용한 서비스가 세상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기업 비즈니스는 물론 일반 사용자들도 체감할 수 있는 블록체인 플랫폼 서비스가 보편화되면 블록체인 생태계 역시 한 단계 성장하면서 새로운 시장이 형성될 걸로 업계에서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환 시대를 맞아 국내 삼 대 아이티 서비스 업체들은 이처럼 저마다의 기술로 무장한 채 블록체인 시장의 선점과 확대에 팔을 걷어붙이는 상황인데요. 아이티 강국 코리아가 블록체인 분야에서도 그 명성을 이어갈 수 있을지 올 여름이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빡센뉴스 배태호입니다.